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우리 오늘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학평 이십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제곱은 이 인테그랄 삼에서 x까지 t제곱 플러스 이티 에프티 디티래요. 걔를 만족할 때 마 삼에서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시켰고요. 그때 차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은요, 빨리 한번 가보자고요. 보자마자 x에 몇은 넣어보고 싶어야 되고 삼은 대입해보고 싶으셔야 되고요. f의 삼의 값이 얼마라는 게 영이라는 게 확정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 뭐 하고 싶어야 돼요? 미분 때리고 싶어야 돼요. 미분 때릴게요. 미분 때리니까 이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에프엑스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여기에 있는 이랑 여기에 있는 이는 그냥 날려버리셔도 될 거고요. 혹시나 이거 에프엑스로 날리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자, 우리 얘 뭐 해야 돼? 이항시켜야죠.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아니라 그냥 다항함수 에프엑스였대. 그러면 나누셔도 돼요. 다항함수니까. 근데 지금은 다항함수라는 말이 없죠. 한쪽으로 이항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로 묶어주겠습니다. 에프엑스로 묶으면 에프프라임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려면 에프엑스가 영이던가요? 또는 에프프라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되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결국은 무슨 내용이냐면 에프엑스가 영으로 오다가요, 에프프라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따르는 에프엑스를 따라가 다시 또 영 가도 되는 거죠. 환승의 개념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 미분이 가능하면서 우리가 뭘 해야 돼? 갈아타야 돼, 함수를. 환승을 하기 위해선 어디서만 가능하다? 접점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 얘 그래프 개형부터 먼저 한번 유추 한번 해볼게요. 자, 얘 그래프 개형은요, x, x 플러스 이가 나오니까요, 영이랑 마이너스 이에서 극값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럼 넘어와서 봐봐. 그래프의 개형이 요런 식인 거 알 수 있죠. 자, 그럼 여기가 얼마일 거고요. 마이너스 이일 거고요. 여기가 얼마야? 영인 거 알 수 있겠지. 비율 관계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 대 일이니까. 자, 그럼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단 여기가 얼마야? 일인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 요 녀석이나 아니면 에프엑스는 영을 따라가는 애거든요. 그때 환승을 하기 위해서 갈아타려면요. 어디서 갈아타야 된다고? 접점, 접했을 때 갈아타야 된다고요. 그 말은 에프엑스가 영이잖아, 영. 그치? 에프엑스가 영, 엑스축이야. 아, 이 극값에서 접하는 구조라는 걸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야 갈아탈 수 있다는 거를. 이해됐니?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돼 있냐면 인테그랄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됐지? 마삼에서 영까지가 고정이 아닌 거야. 그럼 우리한테 힌트라고 나와 있는 건요. 에프의 삼이 얼마다? 영이다 라는 힌트밖에 없죠. 자, 그러면 한번 가봐. 우리 환승을 하기 위해선 뭐가 돼야 된다고요? 갈아타려면 접해야 된다고. 누구랑? 에프엑스는 영이랑. 그러면 엑스축의 형태가 두 가지의 케이스가 나올 수 있겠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끝까지 잘 보셔야 돼요. 이 문제는. 요렇게 엑스축이 있을 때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미안해요. 두 번째는 요런 식이 돼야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요런 형태가 돼야 되겠지. 됐니? 이 대 일로 찾은 겁니다. 자, 그럼 봐봐. 얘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야. 우리요, 확정으로 돼 있는 게 에프 삼이 영이란 말이야. 그럼 삼의 위치가 중요할 거고 삼이 대략적으로 여기, 삼이 대략적으로 여기에 있겠죠. 됐니? 그러면 환승해서 가는 수밖에 없겠네. 왜냐면 이 두 개의 케이스는요, 그냥 기존 에프 프라임 엑스를 통해서는 삼이라는 값에서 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이 삼은 에프엑스는 영에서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환승이 되려면 접할 때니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요 점에서 요렇게 내려가면 되겠죠. 됐니? 자, 두 번째로 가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빠바바바바바밤 요렇게 돼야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잘 봐요. 이렇게까지 했을 겁니다. 근데 틀려서 영상 보고 있을 거야. 잘 봐봐.
자, 그러면 아, 마 삼에서 우리 어디까지? 영까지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 번 케이스에서 무슨 값이 나올 거고 최대값이 나오겠죠. 양수니까. 일 번 케이스에서 뭐가 나오겠어? 최소값이 나올 거예요. 어차피 요만큼만 적분하면 되는 거고 음수값 나올 거잖아. 그래서 이거 두 개 계산 다 열심히 했는데 틀린 거죠. 와, 이거 문제 잘 냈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잘 봐봐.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요? 에프 삼이 영이 나와야 되니까. 응? 환승해서 내가 접할 때 환승할 수 있다니까 접하는 거 그려놓고 에프 삼이니까 이 그래프 두 가지밖에 안 됐다고. 근데요 여러분, 무조건 환승해야 돼요? 그런 말 써있어? 안 써있어. 환승 무조건 안 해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봐봐봐. 세 번째가 있고요. 그 세 번째는 뭐냐면 환승을 안 하고 영이 될 때예요. 문제 너무 잘 냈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가 얼마? 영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 거 찾아놨고요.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자, 일이잖아, 일. 환승을 안 하고 그냥 요렇게 생긴 거지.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아, 뭐야. 이렇게 되면은 환승을 안 하더라도 에프엑스가 그냥 스스로 영을 갖고 있네. 그럼 우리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까지? 영까지 적분을 때릴 거니까 요만큼을 적분을 때리겠죠. 요 넓이가 음수로 나올 거라고요. 끝난 거 맞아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일 번이 아니라 몇 번에서? 삼 번에서 최소값이 나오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아, 이 번 따로 삼 번 따로 적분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그렇게 하면 계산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자세히 잘 보세요. 지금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요, 그래프의 개형은 확정이 돼 있는 거야. 하지만 이 개형에 따라서 적분상수 C만 다른 거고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평행이동된 구조라고. 그러면 잘 봐봐. 우리 마 삼에서 영까지 최대값이 얘잖아. 우리 얘 넓이 찾아야 되거든. 그리고 얘 넓이 찾아야 돼요. 잘 봐봐. 얘 넓이야. 얘는 음수야, 넓이인데. 두 개 뺄 거야. 결국은 이 넓이 두 개를 뭐 하면 돼? 더하면 돼. 근데 모양이 보여? 보여. 똑같아. 여기에 이렇게 채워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결국 우리는 얘를 적분하는 게 아니라 뭘 구해서 사각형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 여기에 길이 얼마입니까? 여기에 길이 삼입니다. 그럼 남은 건 뭐야? 여기에 길이만 남았고요. 여기에서 적분상수 C를 찾기 위해선 그냥 순수하게 적분 때려서 삼 대입하면 영이라는 거지. 이 삼 번 케이스의 에프엑스를 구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c가 나올 거고 에프 삼이 얼마니까? 에프 삼이 영이 나와야 되니까 십팔 플러스 C가 영이네요. 따라서 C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죠. 그럼 에프 영이 얼만데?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아, 여기의 길이가 얼마? 십팔이 되겠네. 얘 길이 얼만데? 삼인데. 그럼 넓이는 오십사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죠. 이 문제가 너무 좋은 문제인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시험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선생님, 아, 이거 틀리면 어떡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아마도요, 일 번 케이스로 진행을 하면은 수능은 기회를 준단 말이야. 여러분들한테. 모의고사랑 수능은 기회를 줘요. 어느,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낚시 소재는 아닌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낚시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 낚시에서는 정답이 안 나오게끔 한단 말이야. 객관식이면 객관식 번호에 없거나 주관식이면 분수로 낼 가능성이 큽니다. 이거 일 번, 이 번으로 계산하면 정답이 아마 분수일 가능성이 엄청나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분수가 나와서 주관식인데 분수라면 돼야 안 돼? 안 되잖아. 그래서 뭐야? 나 계산 틀렸나? 계산 한번 하자. 계산 확인했는데도 어 뭐지? 어 이거 맞는데? 그러면 제발 진정하고요. 내가 생각 못한 케이스가 있나? 라고 의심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답이 이상해. 객관식에 답이 없다던가 주관식인데 분수가 나온다거나 루트가 나온다던가 음수가 나온다던가 이러면 나 제대로 한 것 같은데, 그러면 낚시성의 소재가 있을 수 있다. 그 부분을 꼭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얼마죠? 오십사가 정답이 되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